저는 사람의 몸이 병에 걸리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아프지 않고 오래 살려면 꼭 알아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사람의 몸이 병에 걸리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많은 사례들을 통해서 또 블루존이라는 장수마을을 통해서도 많은 자료들이 있거든요. 현대 사회에 살면서 또 어떤 거대한 어떤 그 병원과 또 어떤 약에 대한 이 광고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왠지 사십, 오십 넘어가면 점점 약을 먹고 당연히 몸은 살찌게 되고 체력이 떨어지게 되고 좀 지나친 노화가 일어나는 것들을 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사람의 몸은 당연히 약을 먹어야 되고 당연히 병에 걸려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어떤 분은 뭐 오래 사는 것도 난 별로 오래 살고 싶지 않아. <laughs> 뭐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고 싶지 않아. 뭐 길게 사는 게 관심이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사람은 아픈 채로 약을 먹으면서 살아가는 수명이 사실 지금 길어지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수명이 어찌됐든 간에 살고 있는 동안은 약을 먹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아프지 않고 건강한 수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예방하는 것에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사람의 몸은 한순간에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병에 걸리는 그렇게 허술한 몸이 아니에요. 만성적으로 대사의 이상을 보여주면서 피곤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를 너무 오래 받고 쭉 체력이 떨어진 피로감이 계속 누적이 되면서 어느 날 이제 병을 발견하게 되는 거지, 하루아침에 건강하다 갑자기 다음날 암 환자 이런 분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방이라는 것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우리 몸에서 소소하게 나타나는 증상들을 잘 관찰해 보면 됩니다. 요즘 좀 피곤한데, 요즘 체력이 좀 떨어졌는데, 요즘 좀 다리가 붓는데, 어, 두통이 이렇게 좀 오래가지? 아, 좀 변비가 좀 계속 몇 달째 유지되네? 이렇게 내 몸은 계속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런 신호들을 보낼 때 알아차리고 관리를 하시면 큰 병 안 가거든요. 큰 병까지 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소하게 보내주는 내 몸의 신호들, 어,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저는 꼭 자기 자신을 <laughs> 관찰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꼭 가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나를 관찰하지 않고 너무 지나치게 워커홀릭이 된다거나 나 외에 너무 다른 사람만 돌본다거나 너무 희생적인 우리 부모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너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늘 막 가공식품을 달고 산다거나 이제 이러면 사실 이제 우리 몸이 빠르게 이제 병에 걸리는 몸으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상적인 이 나의 삶을 살아가실 때 정말 우리 건강만큼 소중한 게 없다 이 얘기를 많이 하지만, 네, 건강만큼 또 모르고 돌보지 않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건강을 관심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예, 정말 일상에서 좀 체력이 떨어졌을 때, 피곤할 때, 소소한 증상들을 보낼 때 그때 반드시 이제 관리를 하시면 우리는 큰 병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소한 증상들을 보낼 때 예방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내 몸이 아프기 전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체력 상태를 유지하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내 몸이 직접 불편한 게 와야만 그때 내 몸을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특히 정신력이 굉장히 강한 분들, 의지가 굉장히 강한 분들은 아픈 것을 되게 그냥 소소하게 관심 갖지 않고 그냥 지나칩니다. 우리 몸은 이게 쌓이게 되는 거죠. 크게 아프기 전에 평상시 나의 체력을 하루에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은 늘 움직일 수 있는 강한 체력을 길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피곤하다라는 것이 너무 오랫동안 몇 달째 유지된다. 반드시 점검을 하시기 바랍니다. 뭐 일, 이 주 이상 피곤한 게 계속 유지된다. 관리를 하시고요. 너무 오랫동안 잠을 못 잔다. 분명 어떤 요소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또 방법을 찾으면 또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불면증이나 또 체력이 계속 떨어지고 피곤이 누적된다. 이 시간을 관리를 하면 크게 아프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프기 전에는 체력 관리, 피로 관리, 또 어떤 수면 관리, 뭐 운동 습관 이런 것들을 꼭 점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프지 않아도 미리 병원에 다니는 게 좋을까요?
아프지 않는데 항상 이제 병원에 가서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시는 분들이 좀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보다는 내가 내 체력 상태를 스스로 점검하고 가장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한 십 년, 이십 년 <laughs> 터울로 한번 좀 검사해봐야겠는데 어떤 점검 정도는 괜찮습니다. 뭐 혈액, 혈당이나 혈압이나 이상 지질혈증 같은 인슐린 저항성 상태나 이런 것들을 뭐 정말 오랜 기간, 십 년, 이십 년 좀 길게 보고 이런 정도로 점검 정도로 어, 체크하는 거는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뭐 삼 개월에 한 번, 육 개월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뭐 지나치게 아프지 않는데도 검진을 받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병원에서 어떤 수치가 그날따라 긴장을 해서 혈압이 오를 수도 있고요. 혈당이 오를 수도 있고, 어, 우리 몸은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또 반영하기 때문에 전혀 괜찮은데 병원 가서 어떤 검사들이 나의 상태를 여실히 반영한 게 아니라 잘못되게 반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혹 같은 경우도 뭐 유사암도 많고 있다가 사라지기도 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은데 너무 지나친 조기 정기검진, 조기 발견들로 인해서 불필요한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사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검진을 너무 지나치게 의존하기보다 나의 체력 상태 확인을 하고 그것이 진정한 예방의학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병원의 검사는 우리에게 사실 굉장히 큰 심리적인 어떤 부담감이나 어떤 불안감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에 내 몸을 맡기는 것보다는 내가 느끼는 직관적인 나의 체력의 상태, 이것을 평상시에 관리를 하는 것이 저는 더 나은 예방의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방의학은 사실 나를 잘 알아가고 내 몸의 상태를 잘 느끼는 것, 어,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정말 바쁘게 열심히 살다 보니까 어떤 마음의 상태를 느끼고 체력의 상태를 느끼고 나를 알아차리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둔해져 있기도 해요. 어, 내 감정을 잘 알지 못하고 내 몸 상태를 잘 알지 못하고 관심을 많이 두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가장 첫 번째는 내 몸의 증상, 내 몸의 체력 상태, 피로도 상태는 누가 알지 못해요. <laughs> 의사 선생님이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전문가들도 절대 알 수 없습니다. 내 자신이 잘, 가장 잘 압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몸의 상태를 잘 관찰하는 습관, 알아차리는 습관이 가장 빠르게 진정한 예방을 실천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병을 고치기 전 먼저 고쳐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어, 제가 이것은 블루존이란 책을 번역하면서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또 하나의 굉장한 인사이트가 있었습니다. 음, 블루존 사람들을 보니까 특별한 장수의 비결이 사실 없는 거예요. 뭐 음식을 특별히 비싸고 좋은 보약을 먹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늘 구할 수 있는 아주 값싼 채소들, 뭐 고구마, 뭐 늘 그냥 제철에 나는 과일, 굉장히 그냥 저렴한 식단을 주로 예, 드시고 있었습니다. 물론 예, 육식은 많이 하지 않았고 거의 이제 자연의 식물 위주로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이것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삶의 태도가 매우 다르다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이제 감명이 깊었던 사례는 구십구 세의 한 이제 어르신이 나는 이렇게 새소리를 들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 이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서 좀 더 오래 살고 싶다라는 굉장히 맑고 겸손하고 감사가 많은 이런 삶의 태도였습니다. 딱 들어도 우리가 평상시 많이 누군가가 말을 하거나 평상시 우리가 주고받는 대화하고는 많이 결이 다르잖아요. 네, 뭔가 약간 머쓱하기도 하고 말로 내뱉기는 약간 좀 쑥스러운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랬는데, 그냥 블루존의 이 사람들은요, 늘 낙천적이고 늘 웃고, 어, 경제적으로는 매우 가난하지만 마음은 굉장히 부유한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이나 어떤 슬픔이나 무기력이나 어떤 자책이나 비난이나 이런 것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것을 마음의 영향과 마음의 독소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마음에 쌓이는 독소들, 뭐 미움, 원망이나 뭐 좌절이나 비난이나 자책이나 서로 어떤 갈등 관계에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오히려 우리에게 더 어, 크게 작용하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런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어떤 우정이나 또 서로 어, 사랑하는 이런 가족 관계나 이웃의 좋은 관계들, 또 삶에 대한 감사, 또 겸손한 마음들, 뭐 물질적으로는 가난해도 마음으로는 굉장히 여유 있는 삶, 어, 이런 사람들이 이제 블루존의 사람들의 모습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삶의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에는 반드시 예, 건강한 삶의 태도가 수반이 돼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